우리 그 모든 인터넷 언론을 강타한 <laughs> 배현진 아나운서, 검색어에 지금 굉장히 상위에 노출되어 있다는 배현진 아나운서에 대한 뒷이야기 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유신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김원경 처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네, 배나은 활동가입니다.
예, 저희 오늘은 둘이서 예, 이야기할게요. <laughs> 먼저 지금 방송 보도에서 많이 아니, 방송은 아니다.
네.
그 인터넷 매체에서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MBC 전에는 PD수첩만 제작 중단을 이제 이야기했었는데 이제는 MBC의 시사 제작국이 제작 중단에 돌입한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요 상황을 좀 이야기를 먼저 해주세요.
예. 네. PD수첩이 이제 지금 제작 중단이 거의 이제 2주 넘어서 3주차로 들어가고 있는데, PD수첩이 소속된 국이 시사 제작국인데요.
네네. 네.
여기에는 2580, 시사 매거진 2580과 백분 토론, 또 이런 생방송 오늘 아침 오늘 저녁 같은 이제 시사 교양 프로그램들이 같이 그 국에 소속이 돼 있는데, 여기에 소속된 제작진이 모두 이제 제작 중단에 같이 동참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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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존에는 PD수첩 PD 10명만 참여를 했었는데, 그 10명을 포함해서 총 32명의 기자 PD가 동시에 같이 이제 제작 중단을 선언했고요.
네네. 네네.
오늘 오전 11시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작 중단에 돌입을 했고, 다만 이제 이게 프로그램의 결방으로 이어질지는 조금 미지수예요.
예. 네.
네.
예, 예.
어,
2580 같은 경우에 그 기자 11명 가운데 8명이 이번 제작 중단에 참여를 해서 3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방송을 준비할 것으로 알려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미디어오늘 보도에.
네.
그러면 그 나머지 분들 3분 정도가 계속 방송을 할 수 있게 할 것으로 보이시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분들이 막 투입돼서 방송을 이어나가게 될 것으로 보이세요?
원래 이제 시사매거진 2580은 취재 기자와 카메라 기자가 이제 한 명씩 한 조가 돼서 보통 기자 개인이 한 3주에서 4주 정도 텀을 두고 하거든요, 방송을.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3명만 남아있는데 11명 중에.
네네.
그건 이제 취재 기자 얘기고 카메라 기자는 전부 제작 중단에 동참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영상 취재를 할 인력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네, 네.
취재 기자 3명은 있지만 아마 밖에서 이제 VJ랄지 다른 이제 ENG 카메라로 작업하지 않는 6mm나 이런 걸로 가볍게 제작에 참여를 하는 그런 VJ나 영상 PD들을 아마 긴급 투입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방송을 계속 이어갈 의지가 있다면 경영진이.
네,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는 아마 그 제작 중단에 참여하지 않은 3명이 투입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수준이랄까요?
예. 네, 네.
완성도까지는 담보할 수는 없지만
네.
일단 되는 대로 긴급 투입해서 아마 시간은 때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조금 궁금한 게, 물론 이제 PD수첩이 상징적으로 MBC 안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자존감, 우리가 생각하는 외부에서도 그렇고 안에서도 그렇고 이제 있잖아요.
예.
그런데, 처음에 이제 뭐 노조나 이런 다른 분들하고 상의도 없이 어찌됐든 굉장히 본인들이 그 사안 자체에 울분을 토하면서 제작 중단을 이제 결정하셨다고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점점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이렇게 제작 중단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이 뭔가 정말 그동안 너무 힘들고 억울하지 않았으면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MBC가 그동안 그 2012년 파업 이후에 너무 크게 상처를 받고 그야말로 뭐라 그럴까 탄압을 받았잖아요.
네.
그런 행동을 하면 엄청난 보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진짜 뜻밖의 굉장히 많은 뭐라 그럴까, 이 제작 중단에 합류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좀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굉장히 MBC 그 기자분들이, 시사 매거진 분들이, 그러니까 그 시사 제작국 분들이 엄청나게 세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배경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되셨는지.
네.
예.
예, 사실은 지금 저도 이제 노조 집행부로 있지만 저도 놀라고, 저희도 놀라고 있습니다.
그죠? 예, 놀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일단 PD수첩에서 처음에는 이제 뭐 문제됐던 한상균 아이템이 갈등을 빚고 있다는 얘기 정도만 듣고 있다가 처음에 그냥 또 저러다가 뭐 어느 정도 서로 적당히 타협해서 그냥 방송 또 누더기로 나가겠지.
네네.
왜냐하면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최근 몇 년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 PD들이 예, 총회를 하고 중단에 돌입했죠.
네네. 예, 예. 네. 네. 예.
사실은 이런 문제의식도 이 아주 일상적인 제작 자율성 침해 이 문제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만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한번 처음에 물꼬가 트기가 어렵지 먼저 이렇게 중단 선언하고 나가니까 바로 옆 사무실 옆에 부서에서 일하는 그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그 기자 PD들이 이거는 공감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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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쪽 뭐 PD수첩이라고 다르지 않고 백분토론이라고 또 똑같았거든요, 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더는 이런 이제 자율성 침해나 이런 불공정 왜곡 보도에 대해서 더는 묵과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문제의식이 급속도로 확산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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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 뭐 이게 조합에서 뭐 이런 투쟁을 독려할 수도 없는 거고요.
예. 그렇죠.
당연히 이건 제작진이 예, 그럼요.
예. 독려해서 될 수준의 내용이 아닌 거예요. 지금 보니까.
예, 예, 이미 뭐 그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예.
저희는 그냥 예,
예.
피르님 몸을 맡기며 막.
<laughs> 그냥 예, 예,
<laughs> 외롭지 않게 하시겠다고 했으니 이제 외롭지 않게 해주시는 것으로 이제 국민 시민들도 응원하고 이렇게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친구들하고 뭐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다 제작 중단 하신다 얘기를 하니까 애들 반응은, 그러니까 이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 애들 반응은 그럼 이제 또 무한도전 안 나오기 시작하나?
네. 네.
<laughs> 그거였거든요.
예능도 이제 중단되나 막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네.
근데 좀 그쪽은 분위기는 어떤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지금 일단 그 시사교양 PD가 크게 두 부서에 있는데 PD수첩과 그다음에 콘텐츠 제작국이라고 그래서 이제 다큐멘터리나 교양 프로그램 만드는 부서, 이렇게 두 부서로 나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원래는 시사교양국이라고 해서 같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해체가 됐었죠. 4년 전에.
네.
그래서 PD수첩이 아닌 다른 콘텐츠 제작국에 소속된 시사교양 PD들도 아마 지금 내부적으로 회의를 하고 의견 교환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같은 일을 하는 동료들이 저기서 지금 저러고 있는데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는 것도 사실은 논리적 모순이고, 그래서 그쪽도 아마 지금 얘기가 있는 걸로 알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보도국도 기자들이 뉴스를 만드는 보도국에서도 지금 성명 입장을 또 추가로 낼 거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저희도 그냥 지켜만 보는 입장이지만 얼마나 시간이 흐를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이 제작 중단의 흐름에 일정 부분 또 동참을 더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일단 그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현재로서는 지금 구체적인 움직임은 아직 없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 반응은 뭐예요? 지금 있어요? 조금이라도? 지금 이런 PD수첩 제작 거부 이후에 이제 반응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네.
어때요?
네. 그러니까 이제 PD수첩 제작 중단이 들어갔을 때 직후에는 성명이 한 2, 3일 만에 4개인가가 막 쏟아지고 그랬는데, <laughs> 예.
<laughs> 예.
지난주에 저희가 그 PD수첩 관련해서 검찰에 고소를 했죠. 제작진과 노동조합이.
네네. 네.
그때도 별 반응이 없었고요. 지금 현재 거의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정도 됐으면은 사실 그 사원들에 대해서 여기 이제 제작 중단에 참여한 사원들에 대해서 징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인사위원회 통보가 되고 이런 절차가 충분히 예상이 되는데 아직 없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PD수첩의 선임 PD인 이영백 PD만 대기발령 2개월 나와 있는 상태고 그 이후에는 전혀 반응이 없고 내부적으로 결방에 대비해서 인력을 재배치하고 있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제작 중단이 있을 테니 다른 이게 윗돌 빼서 아래 맞고 이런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저기 이제 다른 보도국이나 어디서 데려와 가지고 준비시키고,
네. 네.
그런 정도로 내부에서만 지금 분주하지 바깥으로 드러나는 이렇다 할 반응은 안 보이네요.
아, 예. 지금 가장 화제가 된 건 어제인가요? 저는 막 페이스북에 오만 <laughs> 제 친구들이 다 배현진 아나운서 <laughs> 이야기를 써놨던데, 저는 사실 이 주제가 이런 쪽으로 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분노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데 그 인터뷰, 미디어오늘 인터뷰가 진짜 큰 화제가 되더라고요. 뒷이야기 없어요? 관련된 이야기?
그 배현진 아나운서 관련 말씀이신가요?
네네. 예, 예.
예.
아, 기자분들이, 그쵸.
기자들이 미디어오늘과 인터뷰를 한 거죠. 예.
아, 기자분들이, 예.
기자 3명이 이제 동시에 좌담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네.
미디어오늘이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그래서 애초에는 이게 뭐 보도 불공정 뉴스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보도 조직 문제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네네. 네, 네. 예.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한 기자가 본인이 개인이 겪은 사례를 소개했다가 거의 이것만 지금 부각돼서 저희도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오늘도 예, 지금 계속 배현진 아나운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안 내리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원래. 예. <laughs>
이게 뭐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뭐 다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 이 기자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 네. 예, 해주세요. 네, 네, 네.
사실 저희 여의도 시절 얘기니까 한 3, 4년, 저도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는데 3, 4년 된 얘기인데 이제 하루는 이제 화장실에서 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현진 아나운서가 당시 이제 뭐 앵커였죠.
네. 예, 예.
배현진 아나운서가 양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놓고 하고 있는 거죠. 앞에 수도꼭지에.
네.
그래서 이 기자가 이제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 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되겠냐 라고 뭐 한마디 할 수는 있죠. 또 이 기자가 선배였거든요.
네, 네.
배현진 아나운서보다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했고 그 당사자 앞에서 배현진 아나운서가 뭐 그런 정도의 가벼운 뭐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있었는데 다음 날 이제 이 기자가 출근하니까 소속 부장이 너 큰일 났다.
네. 네.
너 지금 인사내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지금 이 기자 입장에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그 일이 윗선으로 이제 이른바 고자질이 된 거죠.
예, 예.
파업에 이 해당 기자는 파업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네, 네.
또 이 배현진 아나운서는 말씀 뭐 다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파업 중간에 이제 제작이 복귀, 아니 그 방송에 복귀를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예, 이후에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걷던 두 사람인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사측에서는 예, 철저하게 이 배현진 아나운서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히 어디서 우리
예. <laughs> 예, 예.
누구누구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괘씸죄가 아마 예, 강하게 적용이 돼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그 기자는 이제 보도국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한직을 돌고 뭐 휴직도 하고 이랬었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당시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뭐 굉장히 다 얘기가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런 얘기 들으면 한숨 한번 쉬고 좀 웃다가 뭐 예, 그냥 술자리에서나 안주거리도 <laughs> 잠깐 언급됐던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렇게 회자가 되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네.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예, 그러셨겠죠. 예. 예.
그래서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장이 그렇게 여러 번 바뀔 동안 <laughs> 계속 그 MBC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는 이 배현진 아나운서의 힘은 뭘까? <laughs> 그런 생각을 은근히 하다가, 그리고 저희는 민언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모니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거의 배현진 아나운서 얼굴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캡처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보고서에 항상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좀 흥미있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일도 정말 어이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근데 아니, 뭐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앵커인데 참 이런 해프닝이 이렇게 지금 회자가 돼서 민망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카메라 앞에 앉기가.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 그 얘기를 지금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이게 배현진 아나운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MBC가 이 파업 이후에 이제 사측, 그러니까 경영진이 이런 식으로 행태를 하면서 MBC 내부 그 구성원들의 갈등이 엄청나겠구나.
네.
진짜 개인의 말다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팀이 화합하기가, 그러니까 팀 안에 파업에 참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지금 이 경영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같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부서나 뭐 무슨 일을 할 때 그 갈등 때문에 노동 환경이 <laughs> 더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그 스트레스 사실 그 사람으로 겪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리고 되고 나서도 사실 그 갈등을 해결하시는데 참 오랜 시간을 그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원들의 회복이나 이런 게 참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사실은 정상화 이후가 좀 더 걱정되기도 해요.
네. 그죠.
이후에도 또 만만치 않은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정확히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기자와 이 배현진 앵커 요 해프닝이 사실은 지금 오늘의 MBC 현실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는 케이스라고 봐도 무방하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일단 저희는 어제 이제 KBS MBC 정상화 시민행동 대표자 회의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대표자 회의를 갑자기 저희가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모았죠, 대표분들을.
네.
그런데 그 한 이유도 사실은 PD수첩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예상하지 않았던, 저희가 이제 시민행동을 처음에 꾸릴 때는 그냥 군부를 되던 안 되던 마중물의 역할을 하자, KM 문제를 여론화하자라고 생각하고 이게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 거라 상상을 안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래도 설렁설렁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차분하게 여론을 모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시작을 했는데 두 번에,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촛불, KBS 앞에서 촛불 하는 날 갑자기 이제 MBC가 그러니까 PD수첩이 제작거부 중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태가 굉장히 뭔가 힘을 좀 줘야 되는, 시민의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시민 입장이니까 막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급하게 온 거예요.
네. 네.
저는 MBC에 대해서 굉장히 양가적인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지치고 힘드셔서 항상 굉장히 조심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막 분노, 그 어떤 그 상황에 대한 분노나 이게 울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 시민의 입장에서는 어찌 됐던 간에 최대한 응원하고, 지금 다시 이렇게 어떤 힘이 분노가 터진 이 상황을 그대로 수그러들게 들게 하지 않고 승리하는 그 상황으로 꼭 갈 수 있도록 저희도 바깥에서 많이 힘을 모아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민언련 등 이 돌마고 캠페인 같은 거 많이 해주시고 또 국민들 여론도 예전 같지 않고요.
네. 네, 네. 네.
그 촛불혁명 이후에 굉장히 언론개혁에 대한 요구가 높으신 걸로 저희도 체감할 것 같아요. 요즘 같아서.
네, 네.
왜냐하면 뭐 PD수첩 이 중단 사태도 그렇고 뭐 아까 말씀드린 그 기자와 뭐 아나운서 해프닝, 사실 이런 것들도 예전에 똑같은 형식으로 뭐 기사화가 되거나 얘기가 나왔어도 아마 묻혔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저 그랬을 것 같아요.
예.
PD수첩이 제작을 중단하든지 말든지 아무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만큼 지금 바깥 환경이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됐고 뭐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이 상황의 엄중함을 뭐 인식하고 있고요.
네. 예. 네.
반드시 예, 이기는 싸움을 끝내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네.
감사합니다.
예, 또 뭐 소식 있으면 바로바로 <laughs> 연결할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왜냐면 저쪽 뭐 PD수첩이라고 다르지 않고 백분토론이라고 또 똑같았거든요, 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는 이런 이제 자율성 침해나 이런 불공정 왜곡 보도에 대해서 더는 묵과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문제의식이 급속도로 확산됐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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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 뭐 이게 조합에서 뭐 이런 투쟁을 독려할 수도 없는 거고요.
예. 그렇죠.
당연히 이건 제작진이 예, 그럼요.
예. 독려해서 될 수준의 내용이 아닌 거예요, 지금 보니까.
예, 예.
예.
이미 뭐 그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저희는 그냥 예,
예. <laughs>
키릴리 몸을 맡기며 막
<laughs> 그냥 예, 예,
외롭지 않게 하시겠다고 했으니 이제 외롭지 않게 해주시는 것으로 이제 국민 시민들도 응원하고 이렇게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다 제작 중단 하신다 얘기를 하니까 애들 반응은, 그러니까 이 사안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 애들 반응은 그럼 이제 또 무한도전 안 나오기 시작하나?
네. 음. 네.
그거였거든요.
아, 예.
예능도 이제 중단되나? 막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근데 좀 그쪽은 분위기는 어떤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지금 일단 그 시사교양 PD가 크게 두 부서에 있는데 PD수첩과 그다음에 콘텐츠 제작국이라고 그래서 이제 다큐멘터리나 교양 프로그램 만드는 부서, 이렇게 두 부서로 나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원래는 시사교양국이라고 해서 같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해체가 됐었죠, 4년 전에.
네.
그래서 PD수첩이 아닌 다른 콘텐츠 제작국에 소속된 시사교양 PD들도 아마 지금 내부적으로 회의를 하고 의견 교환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같은 일을 하는 동료들이 저기서 지금 저러고 있는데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는 것도 사실은 예, 논리적인 모순이고, 그래서 그쪽도 아마 지금 얘기가 있는 걸로 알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보도국도 기자들이 뉴스를 만드는 보도국에서도 지금 성명 입장을 또 추가로 낼 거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뭐 저희도 그냥 지켜만 보는 입장이지만 얼마나 시간이 흐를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이 제작 중단의 흐름에 일정 부분 또 동참을 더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네. 네, 네.
일단 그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현재로서는 지금 구체적인 움직임은 아직 없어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 반응은 뭐예요? 지금 있어요? 뭐 조금이라도? 지금 이런 PD수첩 제작 거부 이후에 뭐 이제 반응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네.
어때요?
네.
근데 이제 PD수첩 제작 중단이 들어갔을 때 직후에는 뭐 성명이 한 2, 3일 만에 4개인가가 막 쏟아지고 그랬는데, <laughs> 예.
<laughs>
지난주에 저희가 그 PD수첩 관련해서 검찰에 고소를 했죠. 제작진과 노동조합이.
네네. 네.
그때도 별 반응이 없었고요. 지금 현재 거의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걸로 가볍게 제작에 뭐 참여를 하는 그런 VJ나 영상 PD들을 아마 긴급 투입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방송을 계속 이어갈 의지가 있다면 경영진이.
네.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는 아마 그 제작 중단에 참여하지 않은 3명이 예, 투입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프로그램의 뭐 수준이랄까요?
예. 네네.
완성도까지는 담보할 수는 없지만
네.
일단 되는 대로 긴급 투입해서 아마 시간은 예, 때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조금 궁금한 게, 물론 이제 PD수첩이 상징적으로 MBC 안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자존감, 우리가 생각하는 외부에서도 그렇고 안에서도 그렇고 이제 있잖아요.
예.
그런데, 처음에 이제 뭐 노조나 이런 다른 분들하고 상의도 없이 어찌됐든 굉장히 본인들이 그 사안 자체에 울분을 토하면서 제작 중단을 이제 결정하셨다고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점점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이렇게 제작 중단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이 뭔가 정말 그동안 너무 힘들고 억울하지 않았으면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MBC가 그동안 그 2012년 파업 이후에 너무 크게 상처를 받고 그야말로 뭐라 그럴까 탄압을 받았잖아요.
네.
그런 행동을 하면 엄청난 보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진짜 뜻밖의 굉장히 많은 뭐라 그럴까, 이 제작 중단에 합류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좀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굉장히 MBC 그 기자분들이, 시사 매거진 분들이, 그러니까 그 시사 제작국 분들이 엄청나게 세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배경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되셨는지.
네.
예.
예, 사실은 지금 저도 이제 노조 집행부로 있지만 저도 놀라고, 저희도 놀라고 있어요.
그죠? 예, 놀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일단 PD수첩에서 처음에는 이제 뭐 문제됐던 한상균 아이템이 갈등을 빚고 있다는 얘기 정도만 듣고 있다가 처음에 그냥 또 저러다가 뭐 어느 정도 서로 적당히 타협해서 그냥 방송 또 누더기로 나가겠지.
네네.
왜냐하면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최근 몇 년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 PD들이 예, 총회를 하고 중단에 돌입했죠.
네네. 예, 예. 네. 네. 예.
사실은 이런 문제의식도 이 아주 일상적인 제작 자율성 침해 이 문제가 너무나도 오랫동안 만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한번 처음에 물꼬가 트기가 어렵지 먼저 이렇게 중단 선언하고 나가니까 바로 옆 사무실 옆에 부서에서 일하는 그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그 기자 PD들이 이거는 공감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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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됐으면은 사실 그 사원들에 대해서 여기 이제 제작 중단에 참여한 사원들에 대해서 징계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뭐 인사위원회 통보가 되고 뭐 이런 절차가 충분히 예상이 되는데 아직 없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PD수첩의 선임 PD인 이영백 PD만 대기발령 2개월 나와 있는 상태고 그 이후에는 전혀 반응이 없고 내부적으로 결방에 대비해서 인력을 재배치하고 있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예, 제작 중단이 있을 테니 다른 이게 뭐 윗돌 빼서 아래 맞고 뭐 이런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저기 이제 다른 보도국이나 어디서 데려와 가지고 뭐 준비시키고 예, 그런 정도로 내부에서만 지금 분주하지 바깥으로 드러나는 뭐 이렇다 할 반응은 안 보이네요.
네. 네. 아, 예. 지금 가장 화제가 된 건 어제인가요? 저는 막 페이스북에 뭐 오만 <laughs> 제 친구들이 다 배현진 아나운서 <laughs> 이야기를 써놨던데, 저는 사실 이 주제가 이런 쪽으로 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분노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laughs> 많은데 그 인터뷰, 미디어오늘 인터뷰가 진짜 큰 화제가 되더라고요. 뒷이야기 없어요? 관련된 이야기?
아, 그 배현진 아나운서 관련 말씀이신가요?
네네. 예, 예.
예.
아, 기자분들이, 그쵸.
기자들이 미디어오늘과 인터뷰를 한 거죠. 예.
아, 기자분들이, 예.
기자 3명이 이제 동시에 좌담회를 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네.
미디어오늘이 자리를 마련하셔가지고, 그래서 애초에는 이게 뭐 보도 불공정 뉴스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보도 조직 문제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네네. 네네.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한 기자가 본인이 개인이 겪은 사례를 소개했다가 거의 이것만 지금 부각돼서 저희도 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오늘도 예, 지금 계속 배현진 아나운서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안 내려오더라고요.
맞아요. 원래. 예. <laughs>
이게 뭐 잠깐 말씀을 드릴까요? 뭐 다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 이 기자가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네. 예, 해주세요. 네네. 네.
사실 저희 여의도 시절 얘기니까 한 3, 4년, 저도 정확한 횟수는 모르겠는데 3, 4년 된 얘기인데 이제 하루는 이제 화장실에서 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배현진 아나운서가 당시 이제 뭐 앵커였죠.
네. 예, 예. 음.
배현진 아나운서가 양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물을 틀어놓고 하고 있는 거죠. 앞에 수도꼭지에.
네.
그래서 이 기자가 이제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 틀어놓고 다른 거 하면 되겠냐 라고 뭐 한마디 할 수는 있죠. 또 이 기자가 선배였거든요.
네, 네.
배현진 아나운서보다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표시했고 다 그 당사자 앞에서 배현진 아나운서가 뭐 그런 정도의 가벼운 뭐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있었는데 다음 날 이제 이 기자가 출근하니까 소속 부장이 너 큰일 났다.
네. 네.
너 지금 인사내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기자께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그 일이 윗선으로 이제 이른바 고자질이 된 거죠.
예, 예.
파업에 이 해당 기자는 파업에 열성적으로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네, 네. 음, 음.
또 이 배현진 아나운서는 말씀 뭐 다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파업 중간에 이제 제작이 복귀, 아니 그 방송에 복귀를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예, 이후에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걷던 두 사람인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사측에서는 예, 철저하게 이 배현진 아나운서를 보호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감히 어디서 우리
예. <laughs> 예, 예.
누구누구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괘씸죄가 아마 예, 강하게 적용이 돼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그 기자는 이제 보도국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한직을 돌고 뭐 휴직도 하고 이랬었죠.
네. 네. 네.
사실 이게 당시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뭐 굉장히 다 얘기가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 이런 얘기 들으면 한숨 한번 쉬고 좀 웃다가 뭐 예, 그냥 술자리에서나 안주거리도 <laughs> 잠깐 언급됐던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갑자기 이렇게 회자가 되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네. 어이가 없어서 그냥, 예, 그러셨겠죠. 예. 예.
그래서 네,
예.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장이 그렇게 여러 번 바뀔 동안 <laughs> 계속 그 MBC 뉴스데스크를 진행하고 있는 이 배현진 아나운서의 힘은 뭘까? <laughs> 그런 생각을 은근히 하다가, 그리고 저희는 민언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모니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거의 배현진 아나운서 얼굴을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캡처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보고서에 항상 들어가니까. <laughs> 그래서 좀 흥미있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일도 정말 어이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근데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앵커인데 참 이런 해프닝이 이렇게 지금 회자가 돼서 민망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카메라 앞에 앉기가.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 그 얘기를 지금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이게 배현진 아나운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MBC가 이 파업 이후에 이제 사측, 그러니까 경영진이 이런 식으로 행태를 하면서 MBC 내부 그 구성원들의 갈등이 엄청나겠구나.
네,
진짜 개인의 말다툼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이 정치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팀이 화합하기가, 그러니까 팀 안에 파업에 참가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지금 이 경영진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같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부서나 뭐 무슨 일을 할 때 그 갈등 때문에 노동 환경이 <laughs> 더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그 스트레스, 사실 그 사람으로 겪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리고 되고 나서도 사실 그 갈등을 해결하시는데 참 오랜 시간을 그 회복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구성원들의 회복이나 이런 게 참 힘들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 그 모든 인터넷 언론을 강타한 <laughs> 배현진 아나운서, 검색어에 지금 굉장히 상위에 노출되어 있다는 배현진 아나운서에 대한 뒷이야기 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유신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김원경 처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네, 배나은 활동가입니다.
예, 저희 오늘은 둘이서 예, 이야기할게요. <laughs> 먼저 지금 방송 보도에서 많이 아니, 방송은 아니다.
네,
그 인터넷 매체에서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네,
MBC 전에는 PD수첩만 제작 중단을 이제 이야기했었는데, 이제는 MBC의 시사 제작국이 제작 중단에 돌입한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요 상황을 좀 이야기를 먼저 해주세요.
네. PD수첩이 이제 지금 제작 중단이 거의 이제 2주 넘어서 3주차로 들어가고 있는데, PD수첩이 소속된 국이 시사 제작국인데요.
네네. 네.
여기에는 2580, 시사 매거진 2580과 백분 토론, 또 이런 생방송 오늘 아침 오늘 저녁 같은 이제 시사 교양 프로그램들이 같이 그 국에 소속이 돼 있는데, 여기에 소속된 제작진이 모두 이제 제작 중단에 같이 동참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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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존에는 PD수첩 PD 10명만 참여를 했었는데, 그 10명을 포함해서 총 32명의 기자 PD가 동시에 같이 이제 제작 중단을 선언했고요.
네네. 네네.
오늘 오전 11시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제작 중단에 돌입을 했고, 다만 이제 이게 프로그램의 결방으로 이어질지는 조금 미지수예요.
예. 네.
네.
예, 예. 2580 같은 경우에 그 기자 11명 가운데 8명이 이번 제작 중단에 참여를 해서 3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방송을 준비할 것으로 알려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미디어오늘 보도에.
네.
그러면 그 나머지 분들 3분 정도가 계속 방송을 할 수 있게 할 것으로 보이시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분들이 막 투입돼서 방송을 이어나가게 될 것으로 보이세요?
원래 이제 시사매거진 2580은 취재 기자와 카메라 기자가 이제 한 명씩 한 조가 돼서 보통 기자 개인이 한 3주에서 4주 정도 텀을 두고 하거든요, 방송을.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3명만 남아있는데 11명 중에.
네네.
그건 이제 취재 기자 얘기고 카메라 기자는 전부 제작 중단에 동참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영상 취재를 할 인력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네, 네.
취재 기자 3명은 있지만 아마 밖에서 이제 VJ랄지 다른 이제 ENG 카메라로 작업하지 않는 6mm
네.